안녕하세요. 코인을 알려주는 코인 전문가 김프로입니다. 오늘 주인공 바로 리플코인입니다. 지금 XRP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다 이거 끝난 거 아니냐, 거래량 터지면서 좀 하락이 나왔는데 걱정된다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. 아직까지 매도를 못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오늘 영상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한번 꼭 지켜봐 주시고, 그리고 이 XRP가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이렇게 급락을 만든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할게요. 자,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. 거래량이 최근에 좀 미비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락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줬습니다. 사실 이 거래량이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코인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. 이 가격이 오를 때는 당연히 누가 많겠어요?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하는 사람들 또한 많아야 됩니다. 이해가 되셨죠? 그러면 이렇게 좀 강한 눌림이 나올 때 매도하는 사람이 많겠어요? 매수하는 사람이 많겠어요? 당연하게 이 매도자가 훨씬 많았겠죠. 근데 최근에 거래량이 어땠습니까? 거래량 보면은 굉장히 미비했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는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부분이 그 XRP가 일부러 조정을 준 첫 번째 이유고요. 차트를 조금 더 넓게 보겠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이 고점에 강한 매물대 저항 라인 보이시죠? 올해 1월 달에 이 거래량이 터졌었던 매물의 흔적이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이번 급락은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XRP가 순간적인 눌림을 준 거예요. 간단히 말해서 지금 XRP가 시간을 좀 끌고 있다. 혼자서 이렇게 빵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질질질 끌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왜 그러냐? 이 시간을 들여서 조정을 해야지 이 쌓여있는 매물대가 좀 소화가 되거든요. 제가 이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많이 해줬어요. 그래서 지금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홀딩하는 분들 조금 더 이 기다림이 필요하다고 계속적으로 이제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. 지금 차트 보시면 거래량이 점점 죽고 있죠. 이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위로 올라가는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매물대 그리고 눌림이 발생하면서 이 조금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이 매수를 언제 해야 될까요? 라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세요. 매수를 언제 해야 될까? 그런데 제가 이번에 리플 사인도 드리지가 않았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먼저 이 리플을 조금 아래에서 좀 구매를 해갖고 홀딩 중입니다.
일단은 간단하게 살짝만 좀 보여드릴게요. 저랑 좀 소통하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2에서 한 3주 전부터 좀 거래량이 많고 괜찮은 좀 상승을 보여주는 코인들 위주로 좀 팍팍팍 좀 담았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수익률을 좀 보실 수가 있죠. 대략 승률이 한 90% 정도 나와요. 90% 정도. 저를 따라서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재 좀 미니 불장으로 수익 중이십니다. 저한테 매번 이렇게 감사하다고 연락이 옵니다. 혼자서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세요. 그러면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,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. 100% 좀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1번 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거 지금 물량에 대한 소화가 오히려 더 빨리 이루어졌는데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. 아직까지는 좀 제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리플이 좀 위아래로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리플 홀더분들 요번에 리플 이렇게 조금 빠졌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오히려 조정이 나온 게 건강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정말 부탁드리는 건, 최근에 이 매수하신 분들이나 아직까지도 매도를 못하신 분들 너무 크게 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거를 제가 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좀 이렇게 실망을 하지 마시고 힘내자는 마인드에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차트에다가 좀 보기 쉽게 이렇게 박스를 그려놨거든요. 일단 제 평단가가 이 3,200원 정도 되는데 이 매수를 하고 싶은 분들 오늘 꼭 잘 보셔야 됩니다. 중요한 타점 제가 말씀드릴 거고, 자, 1차 매수가 적으세요. 3,900원에서 4,000원 사이. 자, 2차 매수가 3,300원에서 3,400원 사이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2차까지 안 오고 이 3,700원 부분에서 좀 이렇게 올 것 같기도 한데, 제 평단 이 근처 이 3,200원 이 부분까지 오면은 저는 또 조금 담아 볼 거예요. 일단 여기 봉우리 보이시죠? 봉우리 쌍봉. 일단은 고점을 이렇게 시도했지만 고점 돌파가 못하고 이렇게 쌍봉우리를 만들어 줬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이게 지지가 나오고 상승 추세로 바뀐다면 충분히 고점을 돌파해 줄 만 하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이 lockup 해제랑 그 다음에 ETF 호재가 있으니까 지금은 잠시 개미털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. 1차 매수는 이 3,900원에서 4,000원, 자, 2차 매수는 이 3,300원에서 3,400원 잘 기억하세요. 만약에 이 3,700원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는다 하면은 소액으로 좀 분할로 들어가면 좋아 보입니다. 무리하게 이런 자리에서 막 진입하면은 100% 물려요. 100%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리가 오는 데서 좀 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보통 진입하면 얼마 안 가서 바로 수익을 봅니다. 다시 한번 당부하자면 이렇게 좋은 자리 그리고 좋은 정보를 캐치해야 이런 코인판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고 남들처럼 이렇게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오늘 영상의 주인공 이 리플코인은 메이저 코인이고 이 거래량도 상위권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호재랑 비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엄청난 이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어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애매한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습니다. 코인은 이 정보 싸움입니다. 정보 싸움. 그래서 저하고 같이 매수하실 분들은 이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세요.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들 좀 도움 받으시고 다 같이 좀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윙 또는 이 단기 종목들 실시간 매수가, 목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기밀 정보도 100% 무료로 드릴 테니 나도 수익 벌고 싶다, 계좌 좀 손실난 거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해당 번호로 문자 1번 전송해 주시면 돈 벌 수밖에 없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문자 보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코인을 알려주는 전문가 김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